사월 셋째 주 주간브리핑입니다. 이십오일부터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이 일 급에서 이 급으로 하향됨에 따라 경기도가 특수 중등증 병상은 줄이고 확진자 대면 진료를 강화하는 등 일반 의료체계로의 단계적 전환에 들어갔습니다. 경기경제자유구역청이 평택 포승지구에 기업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. 육천오백육십억 원, 꽤 큰 규모입니다. 복합 물류센터와 제조시설 조성 등 기업들의 다양한 투자 활동이 이뤄질 전망입니다. 서민들을 대상으로 불법행위를 저지른 미등록 대부업자 여덟 명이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다단계 상품을 강매하거나 가게를 홍보해주겠다며 수수료를 떼는 등 신종 수법도 동원됐습니다. 경기도는 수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. 경기도가 도내 연구개발 사업에 대해 중앙부처 연구비 통합관리 시스템과 도 자체 시스템을 연동합니다. 이번 주 관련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올 하반기부터 시작되고 전국 지자체 최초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